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은 깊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주 항상 계셔 내 마음속에, 주 항상 계셔 내 마음속에, 내 맘의 모든 슬픔 기쁨 되어 찬양하네. 어떤 어려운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주 항상 계셔 내 마음속에, 주 항상 계셔 내 마음속에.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리 이천이십 년 시월 십팔일 유초등부 예배를 시작하겠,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창세전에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도록 하시고 또 이 시간 예배로 주님께 나아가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 영광 받아주시고 각자의 처소에서 영상 예배를 드리지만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고 만나주시고 우리 어린 심령들 예수 아는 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하나님 예배드릴 때 기쁘고 감사가 넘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 암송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상고할 말씀을 찾아볼게요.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로 구 절까지 말씀이에요. 신약 성경으로 삼백이십이 페이지에 있어요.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다 같이 펴서 말씀을 찾아봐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로 구 절까지 말씀, 신약 성경에 있고 페이지로는 삼백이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았죠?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할게요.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을 받을, 칭찬을, 어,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오늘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로 구 절까지 말씀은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리라 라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봉독한 마지막에 사도 바울이 권면하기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처럼 오늘 우리가 평강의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데, 오늘 이 하나님의 그 능력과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날마다 감사하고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 당시에 감옥에 있었는데, 감옥에 갇혀서도 이 사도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감사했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기뻐했고 하나님께 이 빌립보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오직 말씀 위에 굳게 서서 권면하고 복음을 증거하였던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주 안에서 기뻐하길 원하세요. 그리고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감사하며 기도와 간구하며 기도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 주 안에서 기뻐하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세워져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주님 안에서 기뻐합시다. 감사함으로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 절로 오 절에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 절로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번만 더 봉독해 볼게요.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었는데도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었어요. 왜 감옥에 있으면, 감옥에 있으면서 힘들고 고되고 아, 아프고 어렵고 힘든데 사도 바울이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갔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항상 기뻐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항상 기뻐할 수 있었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 지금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많이 어렵고 힘들어요. 특별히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기가 점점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되겠고, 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바라봐야 되겠고, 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고백하고 어떠한 환경이든 상황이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믿는 자에게는 성령님이 함께 하세요. 세상 끝날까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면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데, 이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갈 때에 비로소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는 거예요. 성도의 소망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주님 재림하시는 날을 소망하고, 주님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의, 우리의 속사람도 다시 살고 우리의 몸도 부활하는 부활의 영광을 참여하는 것이 오늘 우리 참된 성도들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어려울 수도 있어요. 힘들 수도 있어요. 고난을 당할 수도 있어요. 핍박을 당할 수도 있어요. 어쩌면 우리 예수님 믿는 믿음 때문에 때로는 잡혀갈 수도 있고 감옥에 갇힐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 우리 믿음으로 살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면서 오늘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안에서 기뻐하시는 저와 우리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염려하지 말고 기도해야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었어도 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걱정하지 않았어요. 염려하지 않았어요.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이 자신을 잡아가려고 할 때에도 염려하지 않았어요. 또 배가 배, 배를 타고 있을 때에 풍랑을 만나도 염려하지 않았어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주님 안에서 나아갈 때에, 살 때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어요. 감사하면서 기도할 수 있었어요. 모든 것을 깨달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달을 때에 오늘 우리가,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신 줄 믿고 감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 친구들에게 다 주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인도해 주시면서 붙잡아 주시면서 역사해 주세요. 그러므로 우리 친구들 주님 안에서 살아야겠어요. 주님 안에서 기뻐해야 되겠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걸 깨닫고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것을 믿고 오늘 우리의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세워져서 하나님 앞에 살고 모든 일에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빠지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라고 마지막 팔 절로 구 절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나아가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말씀 위에 세워져야 되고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공부를 하든 밥을 먹든 잠을 자든 어디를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에 비로소 주님 안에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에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 기도하고 말씀을 따라 살고 무엇에든지 참되게 되고 경건하게 되고 옳고 정결하게 되고 사랑받게 되고 칭찬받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은 말씀 따라가세요. 말씀대로 행하세요. 말씀대로 붙드세요. 말씀을 붙들고 굳게 세워지세요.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그러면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열매 많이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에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서 교회가 하나 되고 마음들이 하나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역사되고 복음이 증거되게 된 것처럼 이 말씀을 붙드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주님 안에서 기뻐하고 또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주님 안에서 염려하지 않고 기도하는 친구들 가운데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일에 말씀대로 행하는 우리 친구들 평강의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늘 우리 할 수 있는 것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오직 주님 안에 기뻐하면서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날마다 우리의 속사람이 자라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이 신령해지고 만들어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이길 수가 있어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어요. 우리 친구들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우리 친구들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어요. 이미 예수님이 승리한 그 승리가 우리에게 전가해져서 우리 의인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평강을 주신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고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면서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디서 무엇을 하든 평강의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 믿고 주님 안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말씀대로 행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이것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나는 날까지 믿음 위에 서세요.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우리 사랑합니다. 우리 친구들 목사님 기도하고 오늘 우리 하나님께 예물 드리는 시간 갖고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대로 오늘 우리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안에 살게 해주세요. 주님 안에 기쁨과 감사함을 깨닫게 해주세요. 믿음으로 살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이미 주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말씀을 따라갈 때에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붙들어 주세요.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 심령 가운데 복음으로 충만하게 역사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 시간은 하나님께 예물로 영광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예물을 드리기 위해서 정성껏 마음을 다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사랑을 담아서 예물을 준비하였습니다. 우리 준비하여 드린 예물을 통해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드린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이 예물을 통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복음이 증거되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